네, 안녕하세요. 제주도에 사는 뽄쟁이 다육입니다. 네, <laughs> 오늘은 네, 일요일인데 제가 되게 바빴어요. 일정이 좀 많았어요. 일정이 많아가지고 다육이 관리를 못하는 그런 시기예요. 지금 10월달, 11월달이 너무 바빠가지고. 근데 또 오늘은 특히나 그 친척 분, 저희 시고모님 댁 자녀분 결혼식 있어가지고 하루 종일 그 결혼식장에도 가고 또 이제 그 피로연 하는 잔치집이죠. 잔치집. 네, 잔치집에서 하루 종일 있다가 아무래도 <laughs> 다육이 물을 줘야 될 것 같아가지고 남편을 버리고 <laughs> 남편을 버리고, 예, 이렇게 하우스 와가지고 물 주고 났더니 지금 시간이 6시에요. 6시. 6시가 되다 보니까 이제 해가 졌어요. 해가 져서 좀 어둡긴 합니다. 근데 화면에는 뭐 그렇게 어둡게 나오지는 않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물 주고 이제 또 그 에어건으로 물 털어주고, 예, 물고임 있으면 또 문제가 생길까봐 에어건으로 물을 털어주고 급하게 영상을 또 이렇게 찍는데, 아이들이 진짜 와, 저는 일주일에 한 번밖에 못 오잖아요. 근데 정말 그 색 드는 게 눈에 진짜 엄청나게 색 드는 게 눈에 들어, 이제 달라져요. 이거 보세요. 얘는 뭐지? 레드 다이아몬드 펄이거든요. 근데 지금 굉장히 지금 색 보정이 자동으로 <laughs> 돼가지고 조금 더 뭐라 그러죠? 연하게 나오네요, 색이. 근데 실제로는 더 검붉은 색이에요. 요 색보다는. 영상 색깔보다는 조금 더, 예, 짙은 색으로 지금 물들어 있어요. 얘도 보면 블랙스완도 이제 점점, 예, 빨간 색으로 변하고 있죠. 나중에 이제 굉장히 진짜 전체적으로 아주 얘는 짙은 핑크색으로 이제 물들거든요. 그리고 이 뭉크도 엄청 물들었어요. 얘 레드 타이거도. 그러니까 물들이 진짜 와, 색감이 엄청납니다. <laughs> 이렇게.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일주일에 한 번밖에 못 오다 보니까 아이들 이렇게 색 드는 게 눈에 확 들어와요, 보면. 그리고 얘는 리톱스 이렇게 꽃 피었어요. <laughs> 지난번에 요 한 아이가 피었었는데 요 두 번째 아이도 꽃이 폈네요. 그래서 노랗게 아까 활짝 폈었는데 이제 해가 지니까 이렇게 오므렸어요, 꽃을. 그래가지고 꽃도 피우고 색도 들고 그야말로 다육맘들이 행복해지는 그런 계절이 드디어 왔습니다. 근데 아까 하우스 왔는데 낮에 잠깐 들렸었거든요.
어머니 뵈러 잠깐 낮에 들렸었는데 하우스 온도가 30도더라고요. 30도. <laughs> 제주도는 네, 아직도 그렇게 막 춥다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저녁에 조금 쌀쌀하긴 한데 낮 기온은 요즘은 또 굉장히 낮 기온이 높아요. 예, 몽슈슈도 색이 너무 예쁘죠. 네, 그리고 얘 보세요. 얘 블루건. 와, 이게 이름이 블루건인데 이름이 잘못 달린 것 같죠? 엄청나게 진짜 진한 자주색으로 물이 들었어요. 이름만 블루건이에요. 이름만. <laughs> 네. 그리고 이 아이는 아유, 다시 심어줬는데 가운데 입장은 좀 괜찮긴 해요. 옆에는 아직도 제가 요거 심었다가 이제 다시 뽑아서 다시 분갈이를 다시 해줬거든요. 얘가 멀로 레드 샤넬인데 자리를 아직 못 잡고 있어요. 그리고 요쪽에 창들도 보면 이렇게 색이 더 놀로리하게 진해지고 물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호주마리아도 예, 굉장히 색감이 예쁘게 물들고 있고, 얘는 조금 얘 레드마리아 군생, 아, 저 호주마리아 군생이거든요. 조금 큰 분으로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쪽 멀리 있는 제 골드메리. 골드메리도 이제 빨갛게 물들기 시작했어요. 저 골드메리 철화거든요. 근데 철화가 다 풀렸어요. <laughs> 뒤쪽에 철화가 다 풀려가지고 저는 안 풀린 게 좋은데 풀려버렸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쟤도 빨갛게 물들고 있고, 맥시몬도 예, 물들고, 다들 전체적으로 이렇게 물들고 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진짜 제가 10월, 11월 행사도 많고, 이런저런 일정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이렇게 이쁜 애들을 <laughs> 아유, 진짜 못 보고 있어요. 못 보고 있어. 아유, 이제 다른 때 같으면 토요일 날도 와가지고 보고 일요일도 보고 해야 되는데 겨우 진짜 물 주러 왔어요. 오늘 일요일 저녁에. 이거 부케거든요. 네, 부케인데 얘도 아주 그냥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들고 있습니다. 예, 예, 토스카나도 뒷잎장부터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 여러분들도 이제 다들 이제 단풍이 들었다고 엄청들 좋아하시잖아요. <laughs> 제주도는 단풍이 좀 늦게 드는 편이긴 한데, 예, 그래도 서서히 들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들고 있고, 얘도 색감 예쁘게 들었죠? 그 다음에 얘는 플로리디티. 오, 색깔 예쁘죠? 네, 그리고 이렇게 캉캉도 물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제 옆에 오팔리나도 전체적으로 애들이 다 예뻐지고 있어가지고, 아, 얘는 하나 물을 안 털어줬네. <laughs> 아니, 그리고 이렇게 백분 있는 애들은 물 상면 관수하면 조금 지저분해진다고 얼룩얼룩 진다고 저면 해 주시라고, 그러니까 해주라고 어떤 이제 그 구독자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아, 저면 해줄 그 상황이 안 돼가지고 그냥 상면으로 물을 줬어요. 얘는 자라고사인데 더 짙어졌죠. 진짜 너무 이쁩니다. 근데 제가 너무 바쁜 나머지 얘네들을 못 보는 게 너무 아쉬워요. 그리고 영상도 <laughs> 겨우겨우 찍고 있어요. 겨우겨우. 아이고, 지금 해가 다 지어가지고 깜깜해지기 시작해서 영상만 얼른 찍고 가려고 제가 이렇게 아이들 하나하나 얼굴 담아봐요. 얘는 환엽 카시오. 예쁘죠? 네, 예쁩니다. <laughs> 그리고 이렇게 분갈이한 애들도 자리 잘 잡고 있겠죠. 자, 잎꽂이. <laughs> 잎꽂이도 이렇게 물 줬습니다. 오늘 저거를 물을 자주 줘야 돼서 좀 아이디어를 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을 충분히 머무를 수 있게 아이디어를 좀 내가지고, 제가 일주일에 한 번밖에 못 오니까 일주일에 한 번만 물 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아이디어를 내 가지고 쟤를 어떻게 물 자동급수 될 수 있게끔 그렇게 한번 아이디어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여러분들도 이제 휴일 잘 보내고 계시죠? 네, 여러분들도 아마 일정들이 다 바쁘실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또 이렇게 다육이들 돌보면서 그 다음에 다육이들 예뻐지는 모습 감상하면서 행복해하는 하루하루 보내고 계시죠? 네. <laughs> 저도 진짜 얘네들 보면 너무 흐뭇하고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행복하고 즐거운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요. 또 내일은 월요일이잖아요. 활기찬 한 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